김고은 닮은 꼴로 유명한 아이돌 그룹 1급 비밀의 멤버 경하가 지난 24일 성추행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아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요. 경하는 4년 전 동갑내기 17세 A양을 강제추행한 사실이 이게 인정이 돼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는데, 이에 소속사 측은 선고를 받은 것은 맞지만 이 같은 주장은 전혀 사실무근이라며 끝까지 항소할 예정이라고 밝힌 상황이에요. 한편 지난 23일 컴백을 알렸던 1급 비밀은 활동 중단을 선언했어요.
이 보이그룹이죠. 1급 비밀의 멤버 경하가 강제추행 혐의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았고요. 이 친구가 누군지 하고 찾아봤더니 이제 김고은 씨 닮은 꼴로 한때 좀 유명했던 그분이더라고요.
네. 그쵸. 그 도깨비 한참 유행할 때 요거 컨셉으로 해서 되게 미소도 이쁘고 여리여리해 보이는?
네네.
근데 이 사건은 17살 때, 그러니까 4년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.
아, 고등학교 때 일어난 일입니까?
네.
예.
이제 피해자가 경하가 데뷔하는 걸 보자마자, 경하 씨가 데뷔하는 걸 보자마자, 아, 자기가 이제 어쨌든 자기가 피해를 당했는데 그 사람이 TV에 나오는 걸 보자마자 이게 좀 그런 관련 내용들을 올렸고 정신적 상처도 많이 받고 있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올려서요.
네. 네네. 피해 당했으니까. 네네네. 네. 네.
그렇게 한 다음에 경하네 소속사에서는 사실 무근이다. 이제 막 데뷔를 했고 허위 사실이고 법적 대응을 하겠다 라고 했는데 이제 이 여자 피해자 쪽에서도 같이 고소를 한 거죠.
아, 사실 무근이라고 발표했어요? 네. 법적 대응을 했군요.
네.
예. 아니, 그렇다면 그때 당시에 17살이었고, 경하 씨가 17살이었고, 그럼 피해자는 나이가 같은 나이였나요?
네.
아니면 더 어렸나요?
친구.
동갑 친구를 성추행을 한 거네요.
네, 성추행을 했고, 근데 본인이 굉장히 아니라고 했는데 어쨌든 소송 결과가 최근에 나왔는데 강제추행 혐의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이 나왔어요.
네.
이건 사실 생각보다 무거운.